이제 오늘은 남편도 요리를 할 줄 알아야 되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려고. 그리고 이제 남편도 요리를 할 줄 알아야 해. 그냥 멋으로 막 둘이 같이 요리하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하더라고. 그러니까 그게 이제 왜 필요하냐면은 여자들도 아플 때가 있잖아. 그러면은 그 이제 여자들이 아프면은 늘 여자가 이렇게 요리를 하다 보면은 남편들이 잘 못해. 겨우 한다는 게 라면이나 끓일 줄 알고 이러면 곤란하잖아. 물론 남편들이 바빠가지고 요리 배울 시간이 없겠지만은 이제 그 요리는 내가 좋아하는 요리로 가르치는 게 좋아. 그러니까 죽하고 그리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. 그러니까 이제 꼭 내가 몸이 좀 안 좋을 때는 먹고 싶다. 평소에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봐봐. 그리고 그 요리를 몇 가지만 남편에게 가르쳐. 그러니까 자주 같이 해보는 게 좋아. 그게 쉬운 걸로. 어려운 건 안 되니까. 그리고 한번 가르치고 나면 다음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한 번씩 꼭 그걸 같이 해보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아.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나도 잘 아프진 않는데 어쩌다가 감기 몸살이라도 오면은 열나고 이러면은 아무것도 먹기 싫잖아. 근데 이제 약을 먹어야 되니까 뭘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, 아유, 우리 남편은 음식을 할 줄 몰라. 라면밖에 못 끓여. 그래서 내가 아파 누워 있어도 오히려 남편 밥이 걱정이 될 정도니까 이건 좀 안 되겠더라고. 그래서 이제 남편에게 내가 조금 같이 배워주려고 하니까 이제 안 배우려고 하는 거야, 이제는. 그래서 이제 지금은 또 시도를 하려니까 잘 안 하려고 그래. 다음에 이제 한번 해봐야지. 같이 이제 찍어가지고 올릴게. 같이 하는 거. <laughs> 잘 될란지 모르겠다만. 그래가지고는 아우, 그래. 그게 이제 진짜 뭐 아파가지고 <laughs> 죽는 게 아니고 잘못하면 굶어 죽게 생겼어. 아, 뭐 먹을 게 없으니까. 그렇다고 그때마다 늘 있잖아. 그 죽 같은 거 이런 걸 사갖고 올 수는 없잖아. 그 사오면 또 맛이 없더라고. 그러니까 이걸 집에서 금방 끓여야 맛있지. 그 사오는 건 진짜 좀 맛이 없어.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쉬운 거를 좀 가르쳐야 되는데, 아, 그래. 딸들은 좀 그렇게 가르쳤으면 좋겠다. 그래가지고는 아플 때 있잖아. 남편이 해다 주는 거 먹으면서 그러면 빨리 회복도 되고 좋다니까. 그렇게 한번 해보자. 그래, 내가 다음에 또, 이렇게 죽 끓이는 건 되게 쉬워. 저게 밥솥에 끓이면 되니까. 그걸로 해가지고 내가 같이 한번 죽 만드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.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자.